반갑습니다. 정프로입니다. 오늘은 산일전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가 이제 빠르게 성장을 해가고 있죠. 이게 이제 전력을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그에 따라서 또 변압기 수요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력 기기에 대한 어, 관심도 계속 이제 가져야 되는데, 특히 이제 변압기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북미 지역으로 노후화된 전력망이 굉장히 많은데 전면적으로 이걸 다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 어, 그 과정에 있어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기업이 바로 산일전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향후 십 년간은 슈퍼사이클에 이제 들어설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겠지만 구체적인 맥점은 정확하게 짚어가야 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무엇보다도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산일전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새롭게 종목 추천도 해드릴 테니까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놓고 저희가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대로만 대응하시면 충분하게 수익을 남겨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채워나가게 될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텔레그램에서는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해드리게 되고, 그래도 좀 더 좋은 종목들, 아무래도 좀 더 기대를 해봐야 될 종목들은 텔레그램에서 좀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을 좀 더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산일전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종목은 이구산업이죠. 며칠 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 적당한 수익을 챙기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세력선에서 장을 맞고 이제 조정을 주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일단 수익을 챙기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다시 이제 매수 기회를 찾아가는 게 유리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런데 아직까지 이제 정리를 안 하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다시 슈팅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 날 상황을 보면서 추가 매수 맥점이 나오면 또 별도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추세가 꺾이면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선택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매도 매수 신호 드릴 때 그때 이제 기민하게 좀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봐야 될 종목이 티피죠. 티피는 우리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전히 큰 상승 흐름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십이 평선에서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십이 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 기준으로 대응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종목이 바로 퓨리시죠. 우리 여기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오늘은 이제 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 슈팅이 나온다, 그럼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그런 선택을 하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현재로서는. 그래서 좀 더 지켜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봐야 될 종목이 현대무벡스죠. 우리 여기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거든요. 지금부터는 언제든지 변동성이 좀 심해질 수 있으니까 수익을 챙기는 기준으로 대응을 해가야 되는데, 월요일 날 추가적으로 여기서 상승이 나온다. 그럼 여기서는 단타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매도 같은 경우 올라가게 되면 적당히 수익을 챙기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십이평선하고 단기간에 이익을 벌렸기 때문에 변동성이 심해지면서 이익을 좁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매도적인 측면에서 좀 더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생각한다면 굳이 이 자리보다 이 자리에 와 있는 종목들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거든요. 특히 직장인들은 뭐 만약에 슈팅이 나오면 전업 투자자들만 좀 단타적인 관점에서 따라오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지-, 어, 텔레그램에서 종목 추천도 많이 해드리고 영상에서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리 좀 안전한 자리에 위주로 직장인들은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니까 그런 것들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삼성전자죠. 우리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건 우리에게 효자 같은 종목이에요. 예전부터 우리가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던 그런 종목이잖아요. 사실상 이제 완전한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여기서 내려가기 힘들다고 그랬죠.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여기서는, 어, 잠시 빠지긴 했지만 다시 올라오는 지점에서 다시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부터 이제 대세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 이십이평선 이탈했다 올라오는 자리에서 다시 말씀을 드렸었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자리 잡는 거 보고 말씀을 드렸어요. 잠시 이제 빠지길래 좀 고민도 있었는데 뭐 굉장히 좋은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는 중장기적으로 그냥 계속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단타적인 관점에서, 어, 좀 가지고 계시거나 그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더 수-, 어, 수익이 나오면은 그때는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 기회를 찾아가면 되겠습니다. 근데 중장기적으로 일단 보시는 분들은 이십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어떤 변화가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봐야 될 종목이 알에프에이치아이씨입니다. 영어로 알에프에이치아이씨예요. 알에프에이치아이씨인데 우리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이건 굉장히 강한 흐름이라고 그랬습니다. 어, 급등이 나왔다 조정을 주고 오늘은 칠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일단 보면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죠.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이어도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니까 그때부터 크게 상승이 나오죠. 이어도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니까 수익, 이어도 마찬가지죠. 특히나 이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기 때문에 큰 파동이 바뀌는 구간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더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릴 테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니까 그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계속 살펴보면서 뭐, 예, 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그 종목들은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현대차죠. 우리가 몇 번에 걸쳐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그랬죠. 예전에 이어서 말씀을 드렸었고 또 이어서 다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다시 매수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돼요. 일단 이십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어, 가지고 이제 매수 대응을 좀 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월요일날 상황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수 신호 드릴 테니까 그에 따라서 따라오시면 돼요. 음봉으로 빠지면 절대 매매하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종목 계속 체크해서 봐야 됩니다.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 살펴봐야 되는 게 사조 시푸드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거든요. 이 앞에서 이제 매물을 다 소화하는 파동이 나왔고, 여기서도 이탈했다가 다시 올렸죠. 장기 이평선 위로. 그러면은 조만간에 다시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물량도 굉장히 잘 들어왔고, 그래서 한번 기대를 가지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월요일날 상황을 보면서 오, 이평선 위로 어떻게 자리 잡는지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매수 신호 드릴 때 그때 이제 좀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이와이피에 대해서도 좀 살펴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한중 정상회담이 좀 앞두고 있죠. 그와 관련해서 한한령, 한한령, 한, 한, 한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엔터 관련주들은 계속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이렇게 좀 빠지더라도 결국은 올라가야 될 거예요. 제이와이피는 계속 계속 체크해서 좀 보시고, 또 매수를 하려면은 여기서 바로 올라가면 단타적인 관점 좀 눌러주면서 윙적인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구별해서 대응을 해가야 돼요. 그리고 에스엠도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 에스엠도 우리가 체크해서 좀 봐야 돼요. 엔터는 전체적으로 다 봐야 되는데, 뭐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이미 좀 올랐으니까 좀 부담스럽고, 에스엠하고 이제 제이와이피는 아직까지 이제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매수적인 관점에서 좀 더 편안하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자리 잡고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것도 계속 체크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이제 매수 신호 드릴 때 그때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 그룹주들을 좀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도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거든요. 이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이제 다시 올리는 지점이죠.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많으니까 이것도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특히나 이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도 우리가 좀 주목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카카오 그룹주 전체적으로 다. 그런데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사실상 완전한 바닥권이라 보시면 돼요. 주봉을 보면은 살짝 이탈하더라도 결국은 크게 수익을 준다. 그래서 물량이 들어왔고 하락을 할 땐 거래가 거의 없죠. 그래서 세력이 나가는 적이 전혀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조만간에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왕이면은 이제 백십이 이평선 위에 올라왔을 때 그때 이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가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상승 직전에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물론 지금 이제 매수하는 것도 상관이 없는데 잠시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고려를 해서 이제 대응을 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카오뱅크를 같이 봐야 되겠죠. 카카오뱅크는 사실상 더 내려가기 어려운 구간에 있습니다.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은 우리에게 수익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겠지만 안전하게 이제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직장인들에게 좀 더 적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볼게요. 한화시스템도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죠. 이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이제 다시 올리는 지점이거든요. 이런 지점은 굉장히 좋아요. 매수적인 관점에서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가야 됩니다. 어, 여기서 갑자기 이제 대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 속에 있으니까 꼭 체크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좀 비중을 좀 많이 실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비츠로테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여기서 장기 이평선 백십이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갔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자리 잡아가는 과정이거든요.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많으니까 지금부터 계속 이제 집중해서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원물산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원물산. 이것도 반드시 체크해서 봐야 돼요. 여기서 보면 이제 흘러내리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흐름이 아니라 위에서 굉장히 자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물량도 굉장히 잘 들어왔고, 이 물량이 들어왔는데 여기서 흘러내리지 않는다. 그럼 세력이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키겠구나. 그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오게 되면 우리가 바로 이제 매수할 수도 있으니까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텔레그램에서 계속 체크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을 저희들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정확하게 짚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주방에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주주방에도 별도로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분석해 드렸던, 추천해 드렸던 종목도 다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건데 일단 살펴보시면서 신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야 이제 손발도 좀 맞아지거든요. 그래야 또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일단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가 이제 알려드린 종목들 관심 종목을 등록해 놓고 꼭 체크해서 보시고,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저희들에 대해서 낱낱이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고 나서 해도 늦지 않아요. 저희는 자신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관련된 혜택을 바로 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산일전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 일단은 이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되거든요. 여기서도 보면 이십이 평 올라갈 때 수익을 줬죠. 여기서 이십이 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많든 적든 수익을 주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수익을 많이 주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거의 본전에 가깝게 손절을 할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없거든요. 근데 눌러주는 자리에서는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어, 우리에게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줍니다. 그리고 수익을 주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래서 수익을 줄 때 또 많이 주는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유리한 자리니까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주가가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를 반드시 신경을 써서 봐야 됩니다. 여기서 보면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갔죠. 그러면 큰 파동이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대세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중간중간에도 계속 이제 기회를 줬죠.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지금 현재 어 계속 타고 올라가다가 지금 처음으로 이제 백십이 이평선을 터치한 상황입니다. 오늘은 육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얼마 전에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다시피 지금 바로 매수하기는 힘들어요. 조금 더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다리는 맥점 어느 자리입니까? 여기로 올라올 때죠. 그죠? 육십 이평선과 이십 이평선 이탈, 이탈했다 이제 올라가는 자리 이 자리거든요. 그리고 이 하락 추세까지 이제 돌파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다시 급등 흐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게 되니까 그때 우리가 이제 집중적으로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굳이 지금 정리할 이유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백십이 이평선을 이탈하게 되면 어, 이백이십사 이평선까지도 눌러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전제하에서 풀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 물론 그런 가능성보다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많긴 합니다. 그러나 만에 하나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그렇게 이제 대응을 해 가셔야 되고, 물론 이제 텔레그램에서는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면서 대응을 해 드릴 겁니다. 어, 그래서 이 뭐 전력 설비 뭐 이런 종목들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돼요. 에이아이가 이제 빠르게 성장을 해가고 있기 때문에 전력 기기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수요는 계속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산일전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충분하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꼭 체크해서 보시고, 저희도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점검을 좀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산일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주주방이 별도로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게요. 그래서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주주방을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산일전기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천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릴게요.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이용하셔도 좋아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은 이제 산일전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뭐 투자할 때 우리가 그때그때 기민하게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도 있죠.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돈이 몰리는 테마들이 있거든요. 왜 이 테마가 유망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거고, 또 무엇보다도 그 테마 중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위주로 정리해서 좀 드리게 되는데, 여기서 언급해드린 종목 위주로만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셔도 적지 않은 수익을 남길 수가 있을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또 직접적으로 해드리는 게 바로 종목 추천이죠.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선호하는 매매 패턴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이제 전업 투자자들만 좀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단타는 이제 직장인들에게는 태생적으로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변동성이 큰 자리에서 잘못 들어가면은 대응을 그때그때 바로 못하면 어, 직장인들 큰 손실을 또 안고 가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업 투자자들만 좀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뭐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는 직장인들이 얼마든지 따라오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직장인들 위주로 좀 저희가 종목 추천은 좀 더 집중적으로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은 다 해드리고 있는 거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또 기본적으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교육용 영상도 때에 따라서는 이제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계속 업데이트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게 되는데, 사실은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 해드리는 것도 있고 또 서로가 손발을 잘 맞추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기법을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고 그렇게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매매를 안 해보면 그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하지 않으면 운전을 배울 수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저희가 이렇게 기법을 알려드리고 또 종목 추천도 계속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어, 그러다 보면은 어, 저희 이제 기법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거든요. 그러면 확신이 들겠죠. 또 확신이 들다 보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왜 이 종목이 좋은지 안 좋은지 여러분들께서 바로 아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비중을 좀 늘려서 그때부터는 좀 따라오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비중을 좀 줄여서 좀 따라 소액으로 좀 따라오시고 나중에 신뢰가 된다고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 나름의 학습이 되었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의 저희 능력을 계속 증명을 해 가야 되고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끊임없이 검증을 해 가야 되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거든요. 이 관계가 무너지면 여러분들하고 저희들하고 아름다운 인연도 당연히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려야 되고 또 수익을 내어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요. 그 과정을 이 텔레그램에서 또 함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셔도 전혀 늦지 않을 거예요. 그때부터 정말 재밌는 투자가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